안녕하세요, 호호로또입니다. 저번주 복귀와 이번주 1095회 주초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추천과 구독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번주 또 당첨이 되었습니다. 1094회 5등 당첨되었습니다. 5등 당첨 6, 7, 15로 이렇게 3개. 요거 여러분들 멤버십 보신 분들은 요거 보이시죠? 6, 7 쓰고 13, 14 쓰고 5, 6 쓴 거 보면은 요거 무슨 꿈인지 무슨 꿈으로 썼다 이렇게 보이시죠? 꿈 1번에서부터 여기 7이 나왔습니다. 7 나왔는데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다 가지고 목이 꺾일 정도로 다 가지고 이렇게 목이 꺾일 정도로 다 가지고 이렇게 요 모양이 7 같다고 그랬겠죠. 이렇게 목이 꺾였다, 7이다. 그런 다음에 이 사람은 또 차니까 이렇게 차는 모양이 또 4 모양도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 7이 나왔습니다. 7까지 줄 한번 더 치고 7번, 그 다음에 0끝도 나왔고, 이 당구장 표시 동그라미 있다고 그랬죠. 동그라미 당구장 표시. 그래서 0끝 분명히 있을 것 같았는데 40이 나왔어요. 40이 나왔는데 요거는 왜 40이 나온지 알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 박스 이런 건물 이렇게 건물처럼 뭐 남산 같은 그런 산이라 그랬잖아요. 이런 건물에 들어가서 이렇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있었기 때문에 이게 박스로 사각 박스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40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동그라미가 당구장 동그라미가 이 건물 들어가서 건물을 뜻하는 사각이었구나. 사각을 뜻하는 거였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당구장 요거 동그라미는 잘 봤기 때문에 영끝인 거는 좀 잘 봤죠. 영끝 4, 영끝 여기 줄 쳐드렸죠. 영끝 영끝에 40. 그래서 우측 상단 7 나왔고, 그 다음에 중간에 또 붕 뜬다고 했죠. 붕 뜬다. 붕 뜨면서 이 중간쯤에, 왜냐면 여기가 제일 높은 데고 여기는 아래니까는 이 중간쯤에서 붕 뜨는 게 있었기 때문에 26이 나왔는데 이걸 만약에 하나 더 볼 수 있었다면은 만약 이 중간에서 여기 바닥도 한번 더 볼 수 있었다. 40 나온 거 보면. 왜냐면은 붕 떴으니까 40에서 붕 떠서 여기에 26 갔다. 이게 말 되잖아요. 붕 떠서 26까지 갔다. 그럼 26에서 또 붕 떠서 이렇게 갔다. 지금 이게 이렇게 말이 되거든요. 붕 떠서 26, 26에서 또 붕 떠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붕 떠서 간 게 힌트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린 0끝 40, 우측 상단에 7번 나왔고 중앙에 26번 나왔고 이런 식으로 번호 6개 쓸 때 이 분배를 할 수가 있었죠. 그러면 0끝 하나 넣고 우측 상단에 하나 넣고 또 중앙에 하나 넣고 이런 식으로 분배하면 3개 정도는 나열을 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요 모양 특히 이 형상, 호로또에서 형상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런 형상으로 나온 거 7번, 이렇게 7번 7이나 14 쓸 수 있었죠, 여러분들. 저번 주 꿈 1번, 공개 꿈 1번도 상당히 좋았다고 말씀드리고요. 꿈 2번도 보면은 꿈 2번이 참 대박이었어요. 이게 여러분들 이 그림 보고 하실 수 있는 분만 하라고 했는데 여기 왜냐면은 조금 애매했거든요. 지하에서 올라오는데 지하는 이 위치가 여기인데 위치는 여기고 위치는 여기인데 지하에서 올라오고 계단이죠. 지하에 있는 계단이다. 그래서 제가 위치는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위치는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그래서 요 그림, 이 그림뿐만 아니라 요 그림만으로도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이 하시면 좋겠다. 새로운 분들은 요 그림만 보고 이렇게 못 잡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번 회차처럼 경험으로 이렇게 잘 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 중에서 이 4개 중에서 2개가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확률이었어요. 4개 중에서 2개는 번호 2개나 가져갈 수 있다는 건 상당히 높은 확률이잖아요. 여기 2개 나오고 여기 2개 나와가지고 좀 더 크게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여기만 보자면 정답은 이래요. 정답은 계단 밑이다. 계단 밑. 이해 가시죠 이제? 계단이었는데 이 요쪽 위치는 요게가 아니었고 위치가 여기는 맞는데 계단 밑이었다는 것은 여기 보니까 8이 있구나. 8의 밑을 뜻하는 15, 22까지 나온 거야. 근데 왜 22까지 나냐? 여기 보면은 한 명이 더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김자옥 씨만 나온 게 아니라 한 명이 더 따라 나왔다. 그래서 두 개도 가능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두 명이 나오니까 확실히 두 개가 나왔습니다. 당번 두 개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정답 맞죠? 그래서 꿈 2번도 번호 두 개를 가져갈 수 있는 대박 꿈이었고, 꿈 3번은 더 대박이었습니다. 번호 두 개를 좀 더 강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제가 쓴 거 보면 5번, 6번, 13번, 14번, 6번, 7번 이렇게 썼죠. 이렇게 썼듯이 처음에 제 자리가 있었는데 뭐 돛담배 이렇게 있어가지고 배 중간에 누워있다 뭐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이게 누워있다가 이런 형상 같이 붙어있다, 이런 형상을 알려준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일단은 앉았는데 제가 처음에 왼쪽에 여자가 오른쪽에 왔다. 저랑 같이 그래서 뭐 먹으러 갈래요? 그러면서 꿈이 끝났다 그랬죠. 그래서 같이 데이트하려고 하는 그런 어쨌든 기분 좋은, 항상 이 저랑 붙을 때마다 이 6과 14에 붙은 수는 거의 99.999%로 나온다 그랬죠. 결과적으로 통계적으로 그런 식으로 99% 확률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붙여서나 뭐 최소 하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좋게 볼 수가 있었는데, 특이한 건 여기서 바뀌어요, 위치가. 여자분을 좀 안쪽으로 이렇게 제가 안쪽에서 내가 끝에 있을 테니까 지켜주겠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왼쪽에 있을 때랑 오른쪽에 있을 때랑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봤죠. 그래서 처음에는 왼쪽에 있었으니까 14는 왼쪽에, 제가 왼쪽에 있을 경우 번호가 없잖아요. 근데 물론 15도 나왔습니다. 물론 15 나왔죠. 근데 라인상에서 그렇단 말이에요. 번호상에서는 14, 15 순서대로 가기 때문에 15가 나온 게 맞는데, 일단 라인상에서 제가 알려드린 라인상에서 6이 되고, 그럼 여기가 6이 된 거고, 6이 된 거고, 얘가 7이 된 거죠. 제가 왼쪽에 있는 거는 유일하게 여기만 왼쪽이 될 수가 있거든요. 오른쪽에 번호가 7이었던 거죠. 근데 여기서는 또 이렇게 바꿔요. 제가 이렇게 14가 되고, 그럼 여기가 13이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가 13이 되는 건데, 혹은 여기 6이나 제가 6 되거나 그럼 옆에가 5가 되거나 이런 식으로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그래서 이렇게 쓰라고 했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6번 7번 나왔습니다. 6번 7번. 여러분들 6번 7번 나올 때 오, 이게 진짜 같이 나오는구나, 신기했죠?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랬는데 7번 먼저 나오고 그 다음 6 나오는 거 보고 저희 엄마도 깜짝 놀라가지고 야, 이게 진짜 같이 나오는구나 하면서 서로 놀랬는데, 그리고 모르는 여자가 이렇게 왔죠. 모르는 여자 40, 모르는 여자 40. 이게 40은 모르는 여자거든요. 그냥 여자번호 2, 4, 16 이렇게 있고, 모르는 여자 40 이렇게 있고, 그래서 모르는 여자까지도 나왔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꿈 3번이 참 6번과 7번을 같이 쓸 수 있는 대박 꿈이었다. 이렇게 줄까지도 제가 강조 계속 해드렸고, 역사적으로 호로또 오래 하셨던 분들은 이런 걸 한두 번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여자가 저한테 붙는다, 6과 14에 주면서 반드시 나온다, 이런 인식은 거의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거기다가 두 개까지 나와가지고, 아니, 번호 두 개 나와가지고 더 쓰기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엄마 꿈 4번, 이 쌍둥이가 이제 아저씨 아들이랑 어릴 때 사진이랑 아저씨 사진이랑 뭐 아저씨 아들 사진이랑 똑같다. 아기 때 사진이 똑같다. 그래가지고 쌍둥이라고 생각이, 쌍둥이수 보였는데 11, 22, 33, 44 중에 22가 나왔죠. 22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 힌트가 어디 있었냐? 갓난아기가 저는 1로 봤기 때문에 갓난아기 1, 뭐 돌 정도 되는. 그래서 이게 1, 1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1, 1만 아니라 2, 2살, 그러니까 2살이라는 거죠. 2살, 2살, 요렇게까지도 봤어야 되는구나. 왜냐면 3살까지 보려면 3살은 좀 걸어 다닐 때잖아요. 3살이나 4살은 좀 걸어 다닐 때잖아요. 4살은 좀 뛰어다닐 때고. 저는 4살 때 엄청 많이 뛰어다녔는데 좀 변두리에서도 자라고 시골에서도 자라고 그랬는데, 막 시골, 뭐 외할머니 시골 가서 막 사람들도 별로 없는데 막 엄청 산이고 뭐 계열이고 막 그냥 뛰어다니면서 놀고 그럴 때라서 좀 기억이 잘 나는데, 4살 때는 뛰어다니고 뭐 그래서 2살 때까지도 봐야 됐었구나. 11, 22 이렇게. 왜냐면 22 이거 만약에 생각을 했었다. 그럼 여기서 이제 22가 부각이 되거든요. 계단 밑에 15인데 두 명이 있었으니까 그러면 두 명이 있었으니까 15 쓰고, 그러면 22, 24, 26, 16 요거 세 개 하나 더 쓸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었다. 그런데 22가 여기 있으면서 여기 쌍둥이 수에도 22가 있기 때문에 쌍둥이 수를 하나 쓸만했다. 그렇다면은 15랑 22랑 쓸만했다. 이렇게 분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번 주 조금 아쉬운 게, 이 갓난아기를 2살까지도 생각을 해볼 걸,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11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꿈 5번이 참 이게 위치 잡기가 어려운 꿈이었는데, 갑자기 들어가서 계단을 내려가더니 또 중간쯤 가서 또 내려가더니 또 올라가니까 가게들이 있고 막 그랬었는데, 결국 이게 결과를 보고 나니까 계단 밑이었다. 계단을 내려갔다면 계단 8, 계단 44에서는 못 내려가니까 계단 8에서 내려간 15. 결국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중간쯤 내려가니까 어쩌고저쩌고 하죠. 그러면 계단 8에서 이렇게 내려가니까 또 중간에 있죠. 중간 번호 26 나오죠. 그러니까 결국 이게 계단 밑이랑 중간 번호랑 그렇게 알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좀 너무 어려웠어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그리고 엄마 꿈이랑 저랑 또 동일한 게 있었다고 그랬죠. 계단 밑.
계단으로 갔는데 살짝 내려간다. 살짝 내려간다. 제 꿈에서도 그렇고 엄마 꿈에서도 그렇고 계단 내려가는 게 있었다. 그러니까 결국엔 다 이 8, 8에서 내려간 번호, 이 15, 22 이런 거를 알려주려고 그랬던 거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이런 것도 이렇게 가서 들어가서 번호가 있을 줄 알았는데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안 들어가고 바로 15, 22에서 이렇게 나왔죠. 꿈 6번 여기도 좋았습니다. 여기 또 여러분들 또 이거 또 생각하면서 하실 텐데, 왜냐면 앞쪽에서 계속 지금 6, 7 이거 했기 때문에 6, 7 뭐 같이 쓰라 뭐 이런 거 했었기 때문에 이걸 보는 순간 여기 있으면은 내가 있어야만 물리칠 수 있다. 그래서 저희 프로필에다 썼죠. 저의 프로필 6이 나왔습니다. 6이. 그래서 저의 프로필도 나오면서 중복이 계속 되는 거예요. 저의 프로필도 그렇고 여기 제 프로필과 이 7 여자, 모르는 여자 같이 앉아있는 것도 그렇고, 꿈 1번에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목이 꺾인 형상 7, 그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꿈 보면서 이제 또 여러분들 생각이 드시는 거죠. 아, 결국은 내 프로필, 이거 말하는 거였구나. 내 프로필. 그리고 저번 주에 또 싸우는 꿈이 많이 나왔다고 그랬어요. 싸우는 꿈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를 이 꿈을 안 알려줄 수가 없었다. 싸움 번호 일단 세모 쳤는데 진짜 나왔네요. 이 15, 24 줄 한번 강조해드렸죠. 왜냐면 15는 역시나 계속 이 왼쪽에서 계단 나오는 거 그것 때문에 이제 줄 쳤다고 그랬고, 이 24는 중간이었고, 싸움 요 두 개 줄 친 거 중에서 또 하나 15 잘 나왔습니다. 이것도 잘했죠. 그래서 꿈 나온 거 보면은 어느 꿈 하나 빠지는 게 없었어요. 어느 꿈 하나 알차지 않은 게 없었습니다. 물론 아쉬움은 항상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시 1등이 되지 못했다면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 호호로또 보신 분들은, 멤버십까지 보신 분들은 더 많이 아쉬웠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번호들이 아른아른 거렸잖아요. 이 모르는 여자도 그렇고 40, 모르는 여자 40, 뭐 계속 제가 6, 7 이렇게 같이 쓰라고 한 것도 그렇고, 눈에 익게끔 다들 눈에 익은 번호들이잖아요. 예, 번호가 나왔을 때 생뚱맞은 번호가 아니라 눈에 익었잖아요. 멤버십에서 계속 이쪽 부분 말하고 또 이쪽 부분 말하고 눈에 익었던 번호들이 나와가지고 어쨌든 어느 누구보다 호호로또 여러분들은 재미있는 로또가 되지 않았었나 생각이 듭니다. 당첨이 안 됐더라도 뭐 눈에 아른거리면서 이렇게 있는 게 재밌잖아요. 재밌잖아요. 이렇게 재밌게 로또를 좀 즐기면서 하는 거죠. 즐기면서. 그런데 또 어떤 분들은 제가 당첨 인증샷 올린 거 가지고 당첨이 안 되는데 자신이 당첨됐다고 올리신 거지 좀 그렇네요. 또 너 당첨된 거 올리지 마라 저한테 직접적으로 말씀하셨어요. 너 당첨된 거 꼽다. 내가 당첨 안 됐는데 너가 당첨되면 왜 그러냐. 꼽다. 이렇게 댓글 주셨는데 전 이것까지는 괜찮은데 뭐 푸념일 수도 있으니까. 근데 왜 다른 분석가님들은 자신들이 당첨돼도 올리지 않아요? 회원들에게 미안해서 말입니다. 저를 잘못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당첨되면 어쨌든 좋아요. 이 꼬기꼬기 5등이라도 당첨되면은 이거 하나라도 당첨이 되면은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역시 회원분들이 당첨이 돼도 좋고요. 왜냐면 결국엔 제가 이 호로또에서 꿈으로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잖아요. 이거 보면 꿈으로 분석을 하고 있잖아요. 아, 역시 맞았어 하면서, 예, 맞았어 하면서 이 15를 못 썼다 할지언정 결과를 보고 나니까 호로또님이 이렇게 동그라미 치워주면서 여기서 김자옥 씨가 나오더라. 그러면 여기 15, 22가 당번으로 나왔네. 이런 재미가 있거든요. 같이 로또를 즐기는 입장에서 서로 당첨이 되었을 때 축하해주고 그러면 더 본인이 당첨됐을 때도 축하해줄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근데 다른 분석가가 당첨이 돼도 올리지 않는다 이런 말 한 적 있어요? 뭐 이렇게 들으셨겠죠. 들으셨으니까는 뭐 그렇겠죠. 근데 그걸 믿어요? 예, 굳이 그런 걸 믿으면은 속고만 사는 거죠. 본인들이 분석이 안 돼서 당첨이 안 되니까는 그런 말을 하는 거겠죠. 그래도 호호로또를 모르시는 것보다는 호호로또를 알게 되신 게 정말 이분한테는 다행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호호로또 꿈 보면서 제가 5등 당첨된 거 가지고 너 눈 깔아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보다는 재미있는 꿈 보면서 로또를 좀 재밌게 하는 방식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또를 하다가 막 기분이 다운돼 가지고 로또를 끊었어요. 근데 그때 엄청난 분석이 나와가지고 막 대박 적중 막 이래요. 이때 봐요. 이 런닝맨 7, 제가 7 모양 이렇게 너무 말해드린 거 런닝맨 7 왼쪽 다리 26, 뭐 꺾인 형상 7, 37, 꿈 1번에서 말한 것마다 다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때. 이런 경우 놓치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본인이 즐겁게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즐겁게 하시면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재밌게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아까 말했던 다른 분석가들이 뭐 당첨도 안 되는데 그렇게 속으시는 거는 그냥 빨리 끊고 호호로또를 그냥 꾸준히 보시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와중에 이렇게 당첨됐을 때 이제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있거든요. 서로 이렇게 당첨 축하드린다고 또 해드리고, 이분들도 당첨됐을 때 인증사진 올리면 또 다른 분들이 또 축하해 주시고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이 본인이 당첨됐을 때 본인을 위해서 당첨 축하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 예, 그러면서 호로또 즐겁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최대현님께서 67, 67번 쓰셨어요. 67번, 22번, 67, 22. 아, 67 잘 쓰셨습니다. 67 잘 쓰셨고, 여기도 67을 잘 쓰셨습니다. 67, 40번, 67, 40번, 그리고 7번 쓰셨고 22번, 26번 쓰셨는데, 여기 보니까는 발로 뻥 찬다. 여기서 발로 뻥 차니까, 어디 발로 뻥 차니까 발이 4랑 11이거든요. 아, 그래서 발로 뻥 차니까 40, 그래서 40을 보셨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뻥 차니까 40. 그리고 둘이 있다 뭐 이런 것도 22번. 그리고 두 번 붕 하고 나니까 이렇게 제가 두 번 날른다 그랬죠. 두 번 이렇게 날른다. 붕 날다가 이거 2거든요. 2 날다가 2인데 한 번 날죠. 또 두 번 날죠. 그러니까 이렇게 21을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분석도 맞는 것 같아요. 두 번 나니까 날다 2, 날다 2 해가지고 이렇게 2, 2 한 것도 일리가 있는 생각입니다. 저는 또 이렇게 해서 생각했었잖아요. 나니까 이렇게 나니까 또 이렇게 나니까 이렇게 11 아닐까 생각도 했었는데, 어쨌든 이 근처까지 가가지고 여러분들 집중해서 이런 식으로 또 잘 맞춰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등 되는 줄 알았다고, 2등 되는 줄 알았다고 하셨는데, 여기 보면은 26, 22, 7, 6, 7, 40 이런 것들이 당번들이 잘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줄이 어느 정도 약간 운이 조금 따라줬다면은 뭐 가능했을 그럴 법해요. 6, 7, 22, 26, 40 쓰고 뭐 2등볼 하나 들어갔으면 2등볼 2등이 됐겠죠. 그래서 6, 7, 22 많이 쓰셨기 때문에 가능성이 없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번 주 주초분석, 1095회 주초분석 이렇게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파란색 잘 따라와 주시고요. 저번 주는 핑크색이었고 이번 주는 파란색입니다. 하늘색이라고 해야 되죠. 저번 주 이제 했던 거 보면은 2월 꿈수로 좀 괜찮은 것들이 좀 보이긴 해요. 보이긴 하는데 2월 꿈수는 기본적으로 제가 뭐랬어요? 2월 꿈수를 보되, 순서를 보되 받쳐주는 신규 꿈이 있으면 더욱 좋다 이랬죠. 받쳐주는 신규 꿈. 그래서 보면은 꿈 4번도 지금 사진 번호가 나오고 뭐 쌍둥이 수 나오고 지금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꿈 3번도 얘가 지금 좀 흐름이 좀 눈에 보이는 게 순서가 있었죠. 꿈 안에서 순서가 있었죠. 꿈 안에서. 처음에 이렇게 앉아 있다가 위치가 바뀌었죠. 이렇게 위치가 바뀌었죠. 그래서 처음에 6, 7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바뀌어서 한번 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자 왼쪽, 제가 오른쪽. 처음에 제가 왼쪽에 있었으니까 이제 오른쪽으로 한번 와볼게요. 오른쪽으로 와서 여기다가 세모 치겠습니다. 뭐냐면 13, 14, 5, 6번입니다. 왜냐면 지금 요거 처음에 것 하고 나온 거 6, 7번 빼고 남은 게 5, 6이랑 13, 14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른쪽에 있을 확률은, 오른쪽에 있을 타입은 6번, 5번이나 14, 13번이나 이 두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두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나온다면은 기왕이면 이렇게 한번 같이 써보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같이. 저번 주에도 6, 7 같이 나왔으니까 이번 주에도 같이 나오면 좀 대박이긴 한데, 저번에도 아빠 꿈에서 이런 거 있었죠. 은행 12 주머니에 넣으니까 그 다음 주에 먹는 밤 넣을 것이다 했더니 그 다음 주에 어떻게 했어요? 바로 23이 나왔습니다. 제가 말한 대로 먹는 밤이 23 나왔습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2월 꿈수가 이런 식으로 재밌다고요. 신규 꿈은 꾼지 얼마 안 됐으니까 빨리빨리 이렇게 풀어야 되는 반면에 2월 꿈수는 시간이 여유가 있다고요. 여유가 있는데 순서만 잘 포착해낸다면, 특히 이렇게 좀 쉽게 순서가 나오는 것들은 잘 포착했단 말이에요. 놓치고 포착을 했었죠. 그래서 이번 주 요것도 순서가 한번 나왔으니까 첫 번째 장면, 두 번째 자리 바꾼다. 자리 바꾸는 거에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멤버십 영상이었기 때문에 미리 또 생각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멤버십에서. 그런데 13, 14 뿐만 아니라 처음에 했던 대로 5번, 6번도 같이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이제 여기서 그 다음은 뭐냐, 신규 꿈을 봐야 돼요. 신규 꿈. 신규 꿈에서 이 받쳐주는 번호가 있을 경우에 조금 더 강하게 많이 쓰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킵해 두시고, 공개꿈 보시는 분들은 꿈 1번, 또 그 목요일날 금요일날 올라오는 2월 꿈수 영상, 멤버십 영상 보시는 분들은 거기에다가 신규 꿈까지, 신규 꿈 나머지 꿈까지 보면서 여기 이게 강하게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신규 꿈에 비슷한 게 있습니다. 비슷한 게 있는데 절묘하게 이거 같이 뭔가 이거 같이 써야 되나 뭐 그런 게 있긴 해요. 근데 위치가 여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위치가 비슷하게 있는데 여기가 아니라서, 야, 위치만 여기가 절묘하게 여기였으면 이거 13, 14 때려 박는데 위치는 조금 애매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거는 멤버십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 좀 더 생각해서 그것도 다른 꿈이랑 좀 비교하면서 나올 때 같이 맞물리는 게 있으면은 좀 좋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에 관한 근거를 좀 뒷받침할 만한 꿈이 멤버십에서 올라올 것이다. 과연 이거를 뒷받침할 것인지 아니면 요거랑 상관없이 그 꿈은 그 꿈대로 갈 것인지 그때 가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멤버십 영상 시청과 번호 발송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10만원씩 3 플러스 1개월, 20만원씩 6 플러스 4개월 후원 계좌로 입금하신 다음에 카카오톡이나 카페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멤버십 영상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여시고 호로또 가입 버튼 VIP2 가입 결제하시면 커뮤니티 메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